자, 요거 보면은 음, 일단 X라는 집합이 A하고도 교집합이 있어야 되고 B하고도 교집합이 있어야 되죠. 맞죠? 그러니까 우리는 X는 일, 이 중에 적어도 하나를 가져야 돼요. 맞죠? 근데 B하고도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X는 이, 삼, 사 중에 적어도 하나를 가져야 돼요. 맞습니까? 그러면 이제 좀 쉽게 가려면은 이가 있으면은 편하겠네요. 그래서 첫 번째 X라는 집합이 이를 가지고 있다고 칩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를 보면은 X가 이를 안 가지고 있다고 치는 거죠. 이해가죠? 이를 가지고 있다면, 이를 가지고 있다면 전체 집합이 뭐예요? 전체가 일, 이, 삼, 사, 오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이를 일단 가지고 있으니까 이는 됐고, 여기에 이를 가지고 있을 때 여기 올 수 있는 거 일, 삼, 사, 오 아무거나 해도 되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의 네 제곱 해가지고 열여섯 개가 될 겁니다. 이거를 이제 좀 쉽게 설명하려면은 여기 일은 들어와도 되고 안 들어와도 되고 들어와도 되고 안 들어와도 되고 들어와도 되고 안 들어와도 되고 들어와도 되고 안 들어와도 되니까 결국 이의 네 제곱개가 되는 거죠. 이해 가시죠? 그래서 어, 이를 포함하고 있다고 치면은 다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니까 열여섯 개가 될 겁니다. 자, 문제는 이를 안 가지고 있을 때죠. 그러면 여기는 좀 편안하게 보려면 일단 이를 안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를 안 가지고 있다고 치면 일은 반드시 가져야 된다. 이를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을 반드시 가져야만 교집합이 공집합이 만들 수 있어요. 일은 무조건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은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고 이는 안 가지고 있고. 됐습니까? 그럼 삼, 사, 오 중에서 삼을 가져도 되고 사를 가져도 되고 삼, 사를 다 가지고 있어도 되죠. 그러니까 삼, 사로 만들 수 있는 건 이제 봅시다. 삼, 사로 만들 수 있는 거는 이의 제곱. 이의 제곱인데 삼, 사를 둘 다 안 가지는 건 안 돼요. 왜? 이를 이미 안 가지고 있으니까 삼, 사 중에 적어도 하나는 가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삼, 사로 만들 수 있는 게 삼, 사, 삼, 사. 안 가지고 있는 거, 안 가지고 있는 거 빼야 되겠지. 이해 갔니? 그 다음에 오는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 맞아요? 오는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 상관없죠. 두 가지. 이렇게. 그래서 삼 곱하기 이에서 육이죠. 그래서 일 번 케이스 열여섯 개, 이 번 케이스 여섯 개, 그래서 답은 이십이 개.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일은 반드시 가져야 돼, 이는 안 가져야 돼. 그럼 삼, 사 중에 적어도 하나 가지는 거 세 가지. 오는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 두 가지. 되셨어요?